아, 우리 멤버 뭐야 또. 쭉 사중국이 또 났네.
도전. 도전 해킹.
그냥 full charging, full charging, full charging. 소전원, 소전원, 소전원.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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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빠지고.
오른쪽 끝에 하나. 잔다. Oh my god.
간다. 브리 반피.
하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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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필인데 진짜 이거?
하나 때리는 중, 하나 때리는 중, 하나 때리는 중.
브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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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원, 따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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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원. 리얼 원인데?
브리 잡았고, 소전 잡.
거점 제가 먹을게요.
킹. 아나 해킹.
잠 위험한데?
렐리 빠지고.
살짝?
하나 강하네.
안돼, 아, 몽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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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키 못 쳐주나 이거?
하나 피해.
몽키 개피인데?
앞에 이거 다 잡아야 소전 잡을래요?
몽키 개피, 몽키 개피. 트래커, 트래커.
소전 거점에.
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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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
브리 해킹, 뒤에 브리 해킹. 브리도 필이야, 브리도 필이야.
궁금한 궁금한.
오케이, 이거 확인.
어어어어어어. 와. 깜짝아.
콜 좀.
다 넘어갔다. 오른쪽 윈스, 오른쪽 윈스, 오른쪽 윈스, 오른쪽 윈스.
오케이, 오케이.
몽키 혼자, 몽키 혼자.
여기 소전. 와보세요, 와보세요. 다 들어갔어요.
트레로, 트레로, 트레로.
하나 갈렸어.
트레 반피, 트레 반피, 트레 반피. 트레 반피에요, 트레 반피, 트레 반피.
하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브리까지? 브리 필.
잘 물리나?
트레 필. 브리 콜.
앞에 땡기죠, 그냥 이거? 트래커, 트래커.
원숭이 여기.
몽키까지? 좀 갈자, 좀 갈자 앞에.
그거는 살짝 좀 힘들 수도.
소전 차징, 소전 차징 온다.
정면 온다.
나노 원숭이.
밀어놨어요, 밀어놨어요. 뭐야,
왼쪽 벌렸고.
트레 노리콜.
와.
원숭이 해킹 해놨고.
아니, 궁을 쓰고 온다고?
트레 제 앞에.
이거 너무, 너무 그거 아니야?
하나 죽겠다.
이거 감정적으로 게임한 거 아니야, 이거?
해킹각 노려봄. 소전 여기 풀 차징.
갈 준비됨, 갈 준비됨, 갈 준비됨.
브리 여기. 브리 있고.
저희 나노 90, 나노 90?
소전 반피.
세개 되긴 한데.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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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원숭이 제 앞에. 반피.
브리필, 브리필, 브리뎃, 브리뎃.
반피. 요.
거점, 거점, 거점 먹자.
제가 트레 볼게요. 트레.
근데 궁 뭐 있지?
거점 먹고 윈스터 어디 갔는겨?
이제 나노 한, 아, 직결 하나 남은 거 아닌가? 얘네 궁 없어서 먼저 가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안돼, 안돼, 안돼.
아, 랠리 썼다, 랠리 썼다.
돌아가네.
얘네 궁 없긴 해요, 이제.
다음 턴 EMP로 가자. 나 8초, 8초, 8초.
리콜 빠지고. 에, 오케이, 오케이. 렐리 빠지고 가.
어어? 나 죽었다.
어?
아하. 아, 뭐야. 아하, 이거 그냥 랜덤 샷이잖아요. 그냥 음파 박으려고 쏜 건데, 뭐, 죽었잖아, 이거는.
되나?
버틸만한데?
아, 궁 잡아놨는데?
할만한데, 할만한데, 할만한데?
한조 반피.
깨고 가보죠, 이거?
저 부수고.
왼쪽에 메이.
여기 왼쪽에.
버리고.
메이부터 밀어봐.
정면 갈게요. 메이 왼쪽 와요, 이거, 이제.
저 뭐 반피. 라마 반피. 반피 잡아놨고.
라마 헬멧 받아.
아, 밀어놨어, 밀어놨어, 밀어놨어. 그니까 메이, 메이, 메이.
메이 공 온다.
메이, 메이 밀어왔어요, 이거. 나이스. 오른쪽에 불이 나갔나?
라마 필인데, 아.
어.
좀 더 갈리긴 했는데.
할만한데? 밀어놨어, 밀어놨어. 라마 개피, 라마 개피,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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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오른쪽에 메이, 오른쪽 메이, 오른쪽 메이, 오른쪽 메이.
아, 빼봐, 빼봐. 한점 빼봐.
많이 써준다.
오른쪽 여기 메이 돌았어요, 그거. 어? 잠깐만, 이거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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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조심, 메이 조심, 메이 조심. 메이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메이, 메이 볼 수 있나?
메이 쳐봐, 메이 쳐봐. 메이 궁 있어, 메이 궁 있어.
확인하게.
당황하지 마.
바퀴 어떻게 안 되나?
쓰겠다, 쓰겠다. 아, 비비고 있어요, 계속. 네?
비비고 왕 진짜 만드네요.
아, 못 끝났다, 이거. 거리 짧았다.
라마 뒤에 반피. 라마 뒤에 필.
1인 눈보라긴 한데.
오케이, 풀피.
애매하다. 뒤에서 하자 그냥.
뒤에서 할까?
한조 반피.
루슈 나왔다, 루슈. 루슈, 루슈 바티. 바티 개피, 바티 개피, 바티 개피.
나도 갈아줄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라마 볼래?
라마 때려봐, 라마 때려봐.
라마 반피.
라마 필이야.
라마 붙었다.
라마 공 있고. 나머지 공 없을 텐데, 이제? 할만한데?
메이원이야, 메이원.
저 랠리 차긴 해요, 랠리 차긴 해요.
달려갑니다.
랠리 차인데, 메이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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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원.
와,
할만한가, 할만한가?
야, 할만함, 할만함. 해야 돼, 해야 돼.
라마 칠게요, 일단.
라마, 아,
라마 치고 앞에 달릴게, 앞에 달릴게, 이거 앞에 달릴게.
바티 반피. 바티 반피.
라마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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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필.
바티 필, 바티, 바티. 바티 잡았어, 바티 잡았어.
불사 없는 거 라마필.
천천히 해봐.
라마필, 라마필, 라마필.
라마도 필이다.
거점 줘도 돼, 거점 줘도 돼. 이겨야 돼, 이기는 식으로 해.
아직 라마필이야.
라마 아직도 필이다. 라마 아직도 필이다. 라마 아직도 필이다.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루시오 원, 루시오 원, 루시오 원, 루시오 원.
한조 필.
루시오 개피야, 저거.
메이 와요.
루시오 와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루시오 봐줘야 돼.
메이 못 밟았어.
어, 온다, 온다, 온다.
나이스. 굿.
한조, 한조, 한조. 한조 루시오. 거리 벌려야겠다, 좀 빠질게요.
잡아주면 라마 봄.
아나 이쪽 와야 되는데? 아나 쪽 다이브 뛸 때 조심. 라마 혼자 들어간다.
라마 이거 없긴 한데, 라마 이거 던졌는데?
라마 혼잔데, 저거?
라마 잡자, 라마 잡자.
라마 혼잔데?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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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루시오 반피.
거점에 한조하고 바티, 한조 바티, 한조 바티 거점에?
루시오 잡았고.
한조 바티, 한조 바티, 한조 바티.
가자, 재현아.
여기 홀딩 돼요?
자, 밀자.
한조 밀어놨어. 제가 한조 칠게요, 이거. 한조 여기. 나이스.
나이스.
하는?
아나도 왜 나래?
한조 여기 있어요, 한조 여기.
한조 완피? 원숭이 나 뛸 듯?
온다, 온다, 온다. 뛰었어요, 그거.
근데 전진 뛰었고 원숭이 필이야, 원숭이 필이야.
잠깐만, 그쪽으로 내려가면 힐 안 되는데?
나 살아, 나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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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윈스커, 윈스커.
야, 안에 가능?
트레 노리콜, 트레 노리콜, 트레 노리콜.
한조 반피?
나 안에 올 수 있나? 님들 땡길 수 있나 이거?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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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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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우리 위도우 딜각 아니긴 한데 그냥 가자, 가자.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줄게, 들어가 줄게, 들어가 줄게.
한조, 한조 대. 그 다음, 아나? 아나 먼저 봐도 되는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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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브리, 아나 브리.
하나 필?
아, 나 갈 길 잃었어.
어, 트랙까지?
아니요. 야, 만, 해. 궁 없어. 윈스 궁 없어. 윈스부터, 윈스부터, 윈스부터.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노리콜, 트레 노리콜. 트레 원, 트레 원, 트레 원.
오케이, 한조 뺐다.
트레 원, 트레 원, 트레 원.
거.
리올. 나이스. 아, 트레 밀었나. 아, 불이 낙사시킬라 했는데.
야, 저 진짜, 야, 저도 너무 많이.
갈 수 있어요. 저 갈 수 있는데, 이거? 다이브 가능?
아, 저 안 돼요. 한조 가자, 한조, 한조, 한조.
안 돼요?
오우, 쉣! 아우.
터졌다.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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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한조 필.
잡을 수 있나?
한조 왜 이래요?
아, 왜 이래, 왜 이래?
살아가는데?
브리온, 브리온, 브리온? 브리데, 브리데? 한조 저거 못 당고. 아, 그치, 아쉽네, 저거.
잡았어, 한조 잡았어.
나이스.
하나 어디 있는겨?
하나 정면에 있어요. 왼쪽, 왼쪽 안에, 방 안에. 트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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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래필.
아이고, 씨.
트래필 받을 수 있나, 트랩?
하나 커, 하나 커.
트랩 개피인데. 나 주지 말지.
못, 거점 못 땡겨.
힐 밴 없다, 힐 밴 없다.
아,
아나 노이, 아나 노이.
야, 정면에 한조, 한조, 한조. 야, 하나 혼자 갈렸다, 왼쪽에.
저 이거 당겨야 되는데, 이거? 뭐야.
하나 힐 밴이다, 하나 힐 밴.
밀어놨거든?
되잖아.
위도, 위도, 위도켜, 위도켜, 위도켜.
난 갈 듯? 나이스. 어, 끼워버렸어?
끼웠다, 누가? 누가 끼웠는데?
힐 가능? 여보세요? 하나님, 여보세요? 하나님. Hello? 안녕하세요?
천천히, 아니다, 아유, 막턴 애매한데?
이 힐 밴 없고. 그 윈스턴 때려봐, 윈스턴 때려봐,
궁 있는 것 같아.
헤드 맞았어.
아이고야, 갔다.
살아봐, 그냥.
아나 지웠어. 아, 저, 윈스턴 지웠다. 뒤로 빠질 수 있나?
줄
뒤로 빠질 수 있나, 이거? 뒤로, 둘 다 뒤로 빠져봐.
나이스 하노?
앞에 한조 가자.
나 1, 2차, 랠리. 1, 2 93?
우리도 필.
그래, 거점 간다, 예.
뒷점프 한번 가능? 혹시?
우리 잡았고.
아, 한조 어디 있는, 한조 컷이야, 한조 컷이야, 한조 컷이야.
한조 거기, 한조 거기, 그 뒤에.
저 랠리온, 랠리온, 랠리온.
거야.
트레 먼저, 트레 먼저, 트레 먼저, 트레 먼저, 트레 먼저, 여기. 와요? 트레? 트레, 형님. 나이스.
나이스.
힘들어. 기빨린다. 이런 판 한 판 하면은 나 기빨려가지고 <laughs> 한 판 못 돌리는데. 아, 근데 못 땄지, 이거? 이거 그때 브리 땄었나? 안 했구나. 같이 먹었네, 그래도. 야.